안녕하세요. jQuery 모바일에서 페이지를 추가하고 그리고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jQuery Mobile 소스 코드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data dash role, 이거는 페이지다, 이런 게 보이죠. 여기서 이 data dash, 요게 HTML5에서 등장한 속성인데, 이 속성 이름을 이용해 가지고 jQuery 모바일에서는 터치 기반의 모바일 환경에 친숙한 페이지를 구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data-role이라는 속성 이름의 속성 값으로 페이지가 오면은 우리가 모바일에서 보는 웹페이지를 하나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data-role이라는 속성 이름의 속성 값으로 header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은 상단 toolbar 형태를 만들어 가지고 보통 이 자리에는 서치 버튼이나 또는 뭐 제목 같은 게 오겠죠. 그리고 data-role의 속성 이름의 이 속성 값으로 main이라는 걸 줘가지고 우리가 보는 모바일 웹페이지에 컨텐츠를 넣을 수 있게 돼요. 뭐 글자나 이미지나 버튼이나 폼 같은 그런 것들이겠죠. 그리고 클래스를 더해가지고 여기서 보면은 UI-content 라고 있는데 마진이나 패딩 같은 설정을 줄 수가 있어요. 또 data-role이라는 속성 이름에 footer라는 속성 값으로 하단 부분 footer를 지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내용으로 해가지고 예제를 보겠습니다. 여기 예제를 보시면은 이렇게 상단 부분, header 부분이겠죠. header 부분에 이런 메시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메인 부분에 컨텐츠로서 이런 내용이 오고, 그 다음에 하단에 footer에 이런 내용이 오는데, 이거를 jQuery 모바일에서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head와 슬래시 head 사이에 자, CDN으로 jQuery Mobile을 install합니다. Viewport로 해가지고 화면 모드에 맞게 이제 사용하는 모바일 기기 화면 모드에 맞게 최적화되게 보여주게 하고요. 그리고 style sheet를 이렇게 불러주고, 그 다음에 jQuery Mobile은 jQuery이기 때문에 jQuery 라이브러리를 불러주고, 그리고 나서 네 번째로 jQuery Mobile 라이브러리를 이렇게 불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data dash role 이라는 속성 이름의 속성 값으로 페이지를 이제 한 페이지 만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data dash role의 속성값 header 부분에 이 부분 Welcome to my homepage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 이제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메인 부분에 이 내용이 들어가겠고요. 그리고 footer 부분에 이제 이 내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모바일에 친근한 것으로 jQuery Mobile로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고요. 이것을 이제 여러분이 스마트폰 등으로 보시면은 최적화돼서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jQuery에서 기본적으로 페이지를 한 페이지 만드는 걸 보셨고요. 그리고 이 jQuery Mobile에서는 하나의 HTML 파일에 여러 개의 페이지를 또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가지고 ID 값으로 이렇게 페이지 1, 페이지 2 이렇게 지정해 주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data-role이라는 속성 이름의 속성 값으로 페이지 한 페이지를 만드는데 이 페이지의 ID는 페이지 1이고 그 내용에는 링크가 있어가지고 페이지 2라는 ID로 이제 가게 되고, 그리고 이 페이지 2에서는 또 마찬가지로 링크가 있어가지고 페이지 1으로 가게 합니다. 이렇게 하나의 HTML 안에 여러 개의 페이지들을 구현할 수가 있는데요. 예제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모바일에 나오는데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것은 어디겠어요? Welcome 여기죠. 요거 페이지 1인데 요 header 부분에는 Welcome to my home page 요 부분이 나오고, 그리고 메인 내용으로 요 내용이 나오고, 클릭하면은 두 번째 페이지로 간다고 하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anchor hyper reference 해가지고 페이지 2로 가게 했습니다. 페이지 2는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죠. 그래서 클릭하게 되면은 이제 페이지 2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내용으로 나오는 페이지 2가 나오게 되고, 여기에 또 링크를 걸어서 페이지 1으로 가게 합니다. 이렇게요. 소스를 다시 살펴보면은 doctype 지정하고, 그리고 head 사이에 viewport 지정해서 화면 모드에 맞게 최적화되게 보여주고, 그리고 style sheet 불러주고, 다음에 jQuery 라이브러리 불러주고, 그리고 jQuery Mobile 라이브러리 불러주고, 그리고 divide에서 data dash role page라는 속성 값으로 해서 id는 page 1이라는 거 지정해 가지고 header, 그 다음에 메인, 그리고 footer 해가지고 요걸 표현해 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클릭하면은 페이지 2로 가는데 이것도 페이지라는 걸로 만들어 주는데 id는 페이지 2고, 그리고 header 지정하고 메인에서 컨텐츠 넣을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footer 지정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jQuery 모바일에서 페이지는 하나의 HTML 파일에 여러 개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많으면은 페이지가 무거워지니까 이렇게 외부 링크로 걸어라. 또 그 내용도 여기선 얘기가 나와요. 또 dialog 창으로, 대화 창으로 이제 띄우는 것도 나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 예제를 보면은 첫 번째 것은 data dash role로 속성 값으로 페이지이고 이것의 id는 페이지 1인데 요 go to page 2를 클릭하게 되면은 자, 요 id page 2는 페이지인데 이 페이지를 이번에는 대화창 형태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data dash 속성 이름으로 dialog 하고 그 속성 값으로 true라고 지정해 주면 돼요. data 대시 dialog 그리고 속성 값으로 true. 그러면 이것은 대화창 형태로 뜨게 됩니다. 예제를 보면 됩니다. 예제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페이지가 하나 지정이 됐습니다. 이거겠죠? 여기서 자, 페이지 2로 가라고 요거를 클릭하면은 했는데 이 페이지 2는 요건데 data 대시 role로 페이지이고 그리고 속성 이름으로 data 대시 dialog는 true 이래가지고 dialog box로 나오게 해달라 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페이지 2는 이제 dialog box로 나오게 됩니다. 클릭하니까 이렇게 dialog box로 나오게 됩니다. 다시 여기서 페이지 1으로 가면은 이렇게 그냥 일반 페이지로 나오게 되고요. 그 내용이었습니다. jQuery 모바일의 이제 페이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data 대시 role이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페이지 지정해 주고 그리고 또 하나의 HTML 파일에 여러 개의 페이지를 지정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또 이 페이지를 dialog box 형태로 표현해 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